이렇게 많이 발라도 밀림이 없고 싹 스며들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코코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이보들에서 나온 CCP크림을 하나 가져왔어요. 짜잔! 여러분, 이 제품은 이 주만 사용하면 피부 가려움증이 완화되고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피부가 간지러울 때 있으셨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긁지 마시고 가려움증에 도움이 되는 크림을 바르셔서 극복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제가 이 크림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볼 쪽에는 아무것도 발리지 않은 상태거든요. 보여드릴게요. 간지러움이 있으신 분들은 확실하게 가려움을 케어를 해주셔야 하거든요. 약해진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주셔야 하고요. 촉촉한 피부를 조금 유지를 시켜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바르는데요, 여러분, 이게 고보습이라고 해서 바르는 게 어렵고 찐득찐득할 것 같으시잖아요. 근데 이렇게 매끄럽게 발립니다, 여러분. 쫀득쫀득. 그리고 여러분, 아무런 향이 없습니다. 아무런 향료가 첨가되지 않았기 때문에 보습에만 딱 신경 쓴 크림 같아요. 딱 붉은기도 바로 완화가 됐고요. 제가 이렇게 볼 쪽에만 지웠는데 아주 피부가 환해지면서 보습력이 아주 짠짠하게 제 피부 안에 영양과 수분이 아주 가득가득 들어간 듯한 느낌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요, 피부가 늘 간지럽고 건조하고 민감하신 분들이나 간절기만 되면 피부가 쉽게 예민해지고 가려워지시는 분들, 보통의 크림으로는 만족 못하시는 극민감, 극건조하신 분들을 위한 아주 고보습 크림입니다. 여러분, 이 제품은 무려 공식홈에서 이만 개가 넘는 후기가 작성이 되어 있는 제품이고 이 아이보들 CCP크림이 올리브영에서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되게 철락하게 발리는 게 아니고 정말 꾸덕꾸덕하게 발리거든요. 민감하신 분들이나 정말 예민하고 극건성이신 분들한테 정말 찰떡콩떡인 고보습 크림이니까요. 여러분 한번 꼭 발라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 이 제품은요, 피부 장벽 회복을 도와주는 핵심 기능성 성분인 덱스판테놀 등 유효 성분을 담아서 피부 장벽 회복에 아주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또한 유효 성분이 피부에 잘 전달될 수 있도록 아이보들이 적용한 보습 장벽 개선 기술로 피부 보습력을 up up 시켜준다고 해요. 그리고 병풀과 옥수수 진정 특허 성분의 함유로 피부 시술 후에도 사용하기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또한 피부 저자극 테스트와 소아과 피부 테스트를 완료하여서 온 가족이 사용하기에 아주 좋은 순한 성분이라고 해요. 그리고 쫀득쫀득하지만 되게 부드러운 발림성을 가지고 있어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아주 사용하시기에 좋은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도 옛날에 아토피가 있어서 조금만 건조해도 저는 금방 간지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습력이 좋은 제품을 발라주면 간지러움에 큰 도움이 되니까요. 가려움증이 스트레스이신 분들한테는 정말 추천드릴게요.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아이보들에서 나온 CCP크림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어떻게 잘 보셨나요? 가려움 참지 마시고 긁지 마시고 이 주만 딱 사용해보시면요, 가려움증이 완화된다고 하니까요. 한번 사용해보시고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